어, 유두부에서 뭔가가 나오면 굉장히 찝찝해하죠. 첫 번째는. 그리고 걱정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됩니다. 유방에서 무슨 문제가 생기는 게 대부분 붓고 아프고 이런 것들이 생리기간에 있을 수는 있지만 뭔가 나온다는 거, 이거는 상당히 놀랄 만한 일이 틀림이 없습니다. 그런데 그렇게 나온다 하더라도 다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거든요. 생리기간에 호르몬의 변화가 심하면 유두 분비물이 일단은 나올 수가 있습니다. 그런 것들이 색깔이 붉지 않다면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. 또 평상시에 여러 가지 약들, 특히나 소화제 계통의 약을 드시는 분들은 그런 것들이 좀 나올 가능성들이 있습니다. 물론 그 약을 먹는다고 다 나오는 것은 아니지만 나올 수도 있다. 색깔이 붉지 않으면 괜찮다라고 어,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
유두부에서 분비물이 나온다 하여 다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. 소화제 계통의 약을 복용하시거나 생리기간 호르몬의 변화로 인해 유두부에서 분비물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들이 있습니다. 분비물의 색상에 따라 위험도를 가늠해 볼 수 있으며 분비물이 붉은 계통의 색상이 아니라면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